그 이제 원래 오늘 업데이트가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였거든요. 그래서 어? 설마 얘네 진짜 네 시간 안에 끝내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에이 그래도 네 시간 안에 한다고 했으면 하겠지. 그러면 여섯 시에 끝나면은 한 일곱, 여덟 시쯤에 음? 느긋하게 업데이트 내용 보고 그 다음에 아홉 시에 방송 켜면 되겠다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점검이 아홉 시에 끝났죠? 점검이 아홉 시에 끝났기 때문에 솔직히 알고는 있었어. 연장할 거라는 건 알고는 있었는데 너무 당당하게 여섯 시까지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아홉 시에 끝났기 때문에 업데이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늘 말하지만 원래 업데이트 내용은 방송에서 이렇게 하는 거 안 좋아하는데 얘네가 늦게 끝냈기 때문에 음, 어쩔 수 없어. 아마 다른 분들 다들 보셨겠지만 같이 한번 그래도 봅시다. 자, 그러면 이천십팔 년 오월 삼십일일 목요일 업데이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 시간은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예정이었어요. 예정. 근데 세 시간 연장했습니다. 세 시간 연장했는데 보석 하나 안 줘. <laughs> 봅시다. 이벤트 점검 기간은 십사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 했고요. 대응 내용, 이벤트, 기간 한정 이벤트, 뭐야? 쿠로 누마리시 코노 사쿠라? 검게, 검게 칠해진 강철의 벚꽃? 이벤트 이름 이거네요. 벚꽃 수호가 아니라 이거네. 검게 칠해진 강철의 벚꽃. 강철 벚꽃이라고 합시다. 방제도 바꿔야지. 이름, 이벤트 이름이 당일날 나왔어. 검게 칠해진 강철, 벚, 강철의 벚꽃 개최. 한 기간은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십사일 점검 전까지. 전단 스테이지 A랑 C는요 당일 개최하고요. 후반 B랑 D는요 유월 일일부터 열립니다. 이거 캉콜에 따라하는 거죠. 캉콜에 따라하는 거죠 이거. 후반부를 이렇게 늦게 열, 늦게 연다는 거는 엑스트라 스테이지까지 포함이네. 후반부를 이렇게 늦게 연다는 건 사실 우리는 개발 능력이 모자랍니다 라고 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해요.
그냥 광고하는 거야. 우리는 당일날 바로 낼 능력이 안 됩니다. 왜 하는지 모르겠어. 이벤트 즐기는 법. 기간 한정 이벤트 스테이지를 클리어해서 이벤트 기간 중에 매일 임무를 달성을 해서 벚꽃 부적 사쿠라노 오마모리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벚꽃 부적 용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벤트 보급에서 콩고, 하루나, 오시오, 오시오와 교환. 누계 획득수가 일정이 되면은 누계 보, 획득수 보상 획득, 무츠 등 입수할 수 있습니다. 벚꽃 부적 누계 획득 보수의 확인 수치는 메인 화면에서 이벤트 배너 기간 한정에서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노멀 해역에서 노멀 하드에서 신규 함선 드랍합니다. 대상은 카와카제, 콩고, 오시오 드랍합니다. 카와카제는 건조고 콩고랑 오시오는 포인트 교환, 근데 드랍합니다. 또한 노멀 하드 스테이지 외에도 실력 시험용 엑스트라 스테이지도 추가됩니다. 실력 테스트용 엑스트라 해역 추가됩니다. 엑스트라 해역은요, 드랍 전혀 없습니다. 대신 연료 소모도 없습니다. 이게 원래 지난번에는 엑스트라 해역에서 연료랑 컨디션이랑 다 먹었는데 그때도 드랍은 전혀 없었거든요. 경험치나 이런 거. 이번에 역시 드랍 없는 건 그대로 가고 대신 소모량도 없어져서 말 그대로 테스트용, 심심할 때 할 수 있는, 재밌어요. 엑스트라 스테이지 어려워서 재밌어. 이런 것도 추가됐습니다. 주의사항, 벚꽃 부적 교환은 유월 이십까지입니다. 벚꽃 부적 누계 획득 보수는 벚꽃 부적 누계 획득 보수는 유월 이십까지입니다. 노멀 스테이지는 매일 한 번, 매일 일 회 세 배 포인트 있습니다. 항상 하는 거. 그리고 이벤트 해역에 해역 협의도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해역 협의도 시스템은 클리어하고 더 돌면은 적 댐감하는 그거. 그거 적용됩니다. 그 다음 한 기간 한정 건조 추가. 기간은 오월 삼십일 점검 후부터 유월 십사일 점검 전까지 이하의 함선이 추가됩니다. 더블 S rare 나가토 이 퍼센트, 카와카제 이 퍼센트, 슈퍼 레어 요이즈키 이 점 오 퍼센트, 보라색이 픽업인데 이 점 오 퍼센트야. 그지같은 게임. 하루즈키 이 점 오 퍼센트 마찬가지. 레어 후미즈키 오 퍼센트, 아사시오 오 퍼센트 등이 기간 한정 건조해서 나옵니다. 상점에 한정 코스튬 추가.
하루나 수업 전 휴식 브레이크, 카와카제, 간주 모노크롬, 후미즈키, 잠꾸러기 페어리, 아사시오, 꽃 흩날리는 계절의 전학생. 기간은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십삼일까지 판매합니다. 요건 한번 보고 가죠. 이런 거 팝니다. 후미즈키는 그냥 잠옷 스킨이고, 카와카제는 그냥 스킨이고, 하루나 교복 스킨이라서 배경이 붙어있어요. 왜 다 개비싸다. 아사시오도 교복 스킨이라 배경 붙어있어요. 개비싸다 진짜. 스킨 가격 봐. 요즘 싼 스킨이 안 나와. 어쨌든 이렇게 네 개 스킨 추가됐습니다. 아, 그리고 그리고 결혼 스킨 나가토, 소보그 여우님, 소복의 여우신, 소복의 여우님이라는 나가토 결혼 스킨이 추가됐습니다. 요거는 궁금하시면 예전에 며칠 전에 올린 유튜브에 있어요.
委託が完了したら、次は、その、
그 영상에 이런 거 추가됐고, 상점에 연료팩, 건조팩 추가.
ああ、指揮 官、報酬を 受け取りに行きましょう。
판매 기간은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십삼일까지. 요거는 이벤트 할 때마다 맨날 파는 거. 백이십 다이아에 이천 기름이었나? 그거. 건조팩도 이벤트 기간 동안 파는 그거. 그리고 보이스가 추가됐네요. 이하의 보이스가 추가됩니다. 덴버! 어? 오자와 아리야. 내가 아는 얼마 안 되는 성우. 오자와 아리. 이백 보석에 삼천 기름을 바뀌었다고요? 그래요? 바뀌었어요? 이놈들 너무 너무한데? 진짜네? 가격이 올랐네? 이백 보석에 삼천 기름이야. 원래 백이십에 이천 기름이었는데 이놈들 요즘 이래. 돈이 많이 필요한가 봐. 너무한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올랐어요. 물가가 올라서 기름값도. 아무튼 보이스 추가. 덴버, 오자와 아리, 니콜라스, 마오, 우즈키, 마코? 누구야 이 성우는? 우즈키 마코, 우라카제, 타나카 미나미.
委託が完了したら、次は、その、えっと、ああ、指揮官、報酬を受け取りに行きましょう。
누구야? 성우는 다 모르겠어. <laughs> 미카즈키, 마코, 후부키, 마오, 미나즈키, 마코, 센다이, 슈조 토모요. 다 모르겠어. 그리고 개장 보이스가, 라피가 개장 보이스가 추가됐습니다. 얘가 나가나와 마리아라고 있는 거였나? 그 다음에 무츠키도 개장 보이스가, 오오쿠보, 루미, 센다이도 개장 보이스가, 추조 토모요. 요 추가된 보이스는 라피만 듣고 가자. 도감에서 들을게요.
目標殲滅完了。
나오는구나.
はあ、指揮官、ラフィー、ちょっとお眠。
목표 섬멸 완료. 후아, 지휘관, 라피 조금 졸려.
ベンソン級駆逐艦のよく期待されてたラフィー。だいさん次ソロモン海戦で結構活躍した。全艦？何？
벤슨급 구축함, 자주 기대된 라피, 제삼 차 솔로몬 해전, 해전에서 꽤나 활약했어. 전함? 뭐야 그게. 그딴 건 내가 다 부셔버릴 거야. 뭐 라피가 히에이랑 맞짱 떴다는데.
ラフィー、改造完了。やる気出てきた。もっと頑張る。多分。うん。指揮官、しっかり。いきなり耳触らないで。
라피 개조 완료. 의욕 생겼어.
ラフィー、改 造完了。
좀 더 열심히 할게 아마. 지휘관, 확실히 갑자기 귀 만지지 마.
やる気出てきた。もっとが、ラフィーは今、すっごく元気だよ。ラフィーは、褒めて褒めてポーズしていない。うん。この見た目がかっこよくなったけ ど、何も変わってい
그게 없네. 아무튼 라피 개장 보이스도 추가가 됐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별거 없을 텐데 유월 로그인 보상으로 구축함 아리아케가 추가됐습니다. 코어 데이터 샵 물품 목록이 보충되었습니다. 내용 변경은 없고요. 똑같은 것도 팔아요. 특별한 거 없고, 사양 추가, 최대 장비 가능 제한 장비 추가, 강화 유압 키의 동시 장비 가능 수가 한계 제한이 됩니다. 저게 뭐냐면은 일부 장비의 착용 개수가 제한이 되는 건데 저게 뭐냐면요, 이거예요.
委託 が 完了した。
강화 유압키. 이거 이거 이게 이제 맥강하면은 회피를 사십으로 올려준다는 어, 상당히 좋을 것으로 기대되는 회피 올려주는 장비고, 특수 효과로 피격시 확률로 무적이었나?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는 신규 장비죠. 신규 장비. 근데 이게 만든 사람이 아마 마-, 빨리 만들어서도 한계일 텐데 너무 사기였는지 요게 한계 제한으로 바뀌었습니다. 두 개 끼-, 두 개 갖고 있는 사람도 없을 거야 근데. 저겁니다. 저 얘기. 중국 서버로는 뭐 이것저것 또 다른 아이템들도 한계 제한이 생긴 것 같은데 아무튼 당장 일본 서버에서는 영향 받는 건 이것뿐이에요. 이게 회피 사십이 얼마나 큰 거냐면은 중순양함이 백 레벨 찍으면은 회피가 삼십이거든. 엄청 큰 거죠. 함선당 하나죠. 함선당 하나.
감선당 하나. 일부 다이아에 의한 아이템 구입 시 확인 메뉴 추가. 일부 보이스 음질 개선, 일부 유아이 텍스트 세세한 버그 수정으로 업데이트는 끝났습니다. 오늘 메인은 보이스 추가랑 그리고 요거 이벤트 한정건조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벤트 내용은 여기까지 보고 한정건조를 하러 가야겠네.
委託が完了したら、次は、その、えっと。